어, 뒤에 이제 상수할 건데요. 어, 절차 지향하고 여러분 그 하고 객체 지향을 갖다 설명하 질문하면 이거 설명하세요 하면 설명하셔야 됩니다. 절차 지향은 말 그대로 뭡니까? 정해진 순서대로 뭡니까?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쭉 내려옵니다. 그러니까 기능 위주, 기능 위주. 기능 위주로 이렇게 만들어진 게 뭐냐면 절차 지향이고요. 예? 예, 그래서 요거는 어, 우리가 여러분 보고 만약 이렇게 하죠. 라면 끓여라. 만약에 <laughs> 예, 여러분 라면을 끓입니다. 그 라면 어떻게 끓이니? 순서를 정하죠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만약에 라면을 먼저 넣고 저기 라면 끓이니까 아, 뭐, 물, 물도 끓이지 않고, 예? 그 라면을 넣어요. 그거 됩니까? 끓이십니까? 안 되죠. 그래서 일단은 뭐부터 있어야 됩니까? 냄비에다가 일단 물을 끓여야 돼요. 그게 먼저 순서죠. 그 다음에 뭡니까? 다음에 이제 뭐 수프라든지, 그 다음에 라면을 넣고 끓인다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다 끓, 일정 시간 딱 끓이지면 어떻게 돼? 이제 불을 꺼야 되고, 이제 먹어야 되죠. 그게 순서란 말이에요. 우리 주, 일상생활에 전부 순서예요. 일을, 뭐 갑자기 탁 튀어나오는 게 아니고, 모든 사람들은 다 뭡니까? 순서대로 일을 한단 말입니다. 이게 뭡니까? 그렇게 기대가 있죠. 이게 절차 지향입니다. 그 여러분 수업할 때, 자, 첫 달은 무슨 수업한다? 두 번째 달은 무슨 수업한다? 세 번째 달은 무슨 수업한다? 순서대로 가지. 이걸 가 순서를 바꿔봐요. 저 아무것도 모르는 걸 갖고 앞에 갖고 수업합니다. 그거 됩니까? 순서가 안 맞죠? 그죠? 그, 그렇게 되는 겁니다.